안녕하세요, 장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장비 세팅과 거래소 재화인 골드 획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 보스를 잡는 상위 길드 유저가 아니면 이제 장비 패키지 6검 4셋 혹은 이제 기본적으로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얻는 장비들을 착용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기존의 모바일 게임들은 기본 재료인 철, 천, 가죽 같은 걸 이용해서 초반에 사용할 수 있는 장비를 이제 제작했었는데, 막상 제작 탭에 들어가서 보면은 무기나 방어구는 이제 희귀 등급부터 제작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희귀 등급의 장비들은 이렇게 제작 비법서를 필요로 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럼 이렇게 그럼 장비 패키지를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건가 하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던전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 재화를 통해서 이제 무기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퀘스트 진행이 아니면 던전을 잘 돌지 않아서 약간 한 4,500개 정도가 모였죠. 이렇게 무과금 유저분들은 웬만하면 하루 던전 이용 시간이 이렇게 5시간을 소비해서 어느 정도 이제 장비를 맞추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지금 사냥하고 있는 곳이 물정령 탑 1층인데, 여기 던전 탭에 들어가서 보시면 재화뿐 아니라 이렇게 완제템도 드랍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법서라도 하나 먹게 되면은 극악의 확률이겠지만 진짜 좋겠죠. 희귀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는 2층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일단 제가 이제 장비 패키지를 구매해서 6검 4셋을 장착하고 있는데요. 일단 도핑 같은 경우는 이제 전부 다 사용하고 있는 상태인데, 보시면 물약을 계속 먹으면서 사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게 한 마리 잡을 때는 괜찮은데 가끔씩 두 마리 이렇게 세 마리가 물리면은 이제 바로 마을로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사냥이 이렇게 효율적이지가 않아서 모니터링을 계속하는 상황이 아니면은 이제 파티 사냥이나 공격대 사냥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게 안 되는 상황이면 1층이나 필드 사냥을 하시는 게 이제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제 거래소 재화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드라고 하죠. 이걸 사실상 이 루안나의 기적이 없으면은 모으는 게 불가능해요. 왜냐면 이제 거래를 가능할 템을 획득할 수가 없으니까 말 그대로 거래할 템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픈하자마자 루안나의 기적을 구매했었고, 오픈한 지 하루 동안 획득했던 제 이제 재료들을 팔아서 이제 900골드가량 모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아까 정령탑 1층에서 이제 갑옷도 하나 먹어서 뭐 이런 거랑 다 팔리면은 이제 한 900골드 정도가 더 모이게 되죠. 이렇게 게임을 조금 즐겨 보실 분들은 루안나 패키지나 이제 600다이아로 이제 구매하실 거예요. 이제 루안나를. 이제 이런 재료를 통한 골드 수급도 사실상 게임 초반에나 가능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